손태진을 위한 우리의 환호와 응원. 우리가 모두 좋아하는 손태진과 다양한 활동과 역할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정말 눈부시게 빛나고 있어요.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만의 무대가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의 게스트 엠씨로도 그의 빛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티비조선과의 전속계약 종료 이후 손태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와 추측이 나왔죠. 많은 사람들이 그의 활동을 걱정하며 그가 더 이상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모든 활동은 대중의 엄청난 지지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손태진은 개인 프로젝트와 광고 계약으로 상당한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그는 그 성공의 외로움도 느꼈을 거예요. 손태진은 나 혼자 산다에서 그 외로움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눴죠. 손태진과 무대에서 탑뷰 멤버들과 함께하는 동안 그의 활동은 물론이고 그의 인생에서도 그들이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태진은 솔로 활동 중에도 멤버들과의 깊은 우정과 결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손태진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죠. 그의 이야기에 감동받은 방송 피디는 탑뷰 멤버들 모두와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게 될 예정이랍니다. 이는 손태진과 팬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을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열정과 노력은 그가 얼마나 진정한 아티스트인지를 증명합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연기 등에서도 그의 뛰어난 재능과 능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따뜻한 인간미와 멤버들과의 깊은 우정은 팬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손태진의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며 그의 무대를 더 많이 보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손태진과 함께하는 더 많은 순간들을 함께 기대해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